네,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현실은 스캘핑으로 매일같이 녹고 있어요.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이제 많은 분들이 상위 랭커분들, 이제 실전투자대회 상위 랭커분들의 그런 어떤 매수 매도 내역을 보고 이제 차트를 보시면서 설명을 해 주셨는데, 저는 과연 그분들이 어떤 호가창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매매를 했을까 굉장히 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스캘핑으로 또 한다 치고 요즘에 1시간씩 이렇게 녹화를 눌러 놓는 그런 또 습관이 생겼는데, 제가 요 날은 이제 포스코 ICT를 녹화를 했습니다. 근데 운 좋게도 또 우리 상위 랭커분들이 제가 녹화한 그 9시부터 10시 사이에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브라보! 자, 그래가지고 이분들은 과연 어떤 호가창의 흐름에서 진입을 하셨는지 요거 한번 같이 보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00클럽, 500클럽, 3000클럽, 1억클럽 이렇게 계시는데, 일단은 우리 100클럽 우리 최태웅님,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자주 보고 있는 채널이죠. 우리 최태웅님, 저보다 동생이지만 형님으로 모시고 싶은 그런 분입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3월 4일날 9시 18분에 포스코 ICT 8960원에 매수를 하시고 거의 이제 요 전문용어로 틱틱이죠. 딱 틱을 띄시고 바로 나오셨는데 9시 18분 요때로 한번 타임머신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분. 아, 그렇죠. 18분 왔습니다. <laughs> 자, 우리 과연 최태웅님은 어떤 호가창에서 매매를 하셨는지 일단은 920주 한번 8960원에 920주 요걸 한번 같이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뭐 8960원이 체결이 안 될 것 같네요. 그죠? 아, 요때 체결이 됐을까요? 8960원 보시면은 920주, 920주가 일단은 안 보이네요. 그죠? 일단은 패스. 요때도 8960원에 일단은 체결된 건 안 보이네요. 그죠? 일단은 그렇습니다. 계속 이제 8960원에서 놀고 있죠.
지금 8,960원 쭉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Stop it. 요거 뭔가요? 요거 뭔가요? 여러분들, 요때인 것 같네요. 그죠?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건 흔들린 우정바이오고. 아, 또 이래, 이거 또 이래. 그렇죠. 최태웅 8,960원 920조. 아, 지금 이 순간. This is the moment. 요렇게 체결된 걸로 봐서는 시장가로 매수하신 게 아니라 걸어 놓은 게 아닐까. 아, 걸어 놓은 게 아니라 시장가로 매수하신 건가? 일단 요건 헷갈리네요. 일단은 요거를 단서로 일단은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 990원에 전부 다 던지셨습니다. 990원에 2304주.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제 체결됐다고 볼게요. 25초에 990원이 언제 찍히는지 한번 큰 물량 나오는데 버티셨고요. 9,990원 여기까지는 없죠 지금. 아, 여기서 제가 봤을 땐 체결이 된 것 같네요. 맞나요? 그쵸, 아예 9,000원까지 다 쓸고 들어온 거 보니까 여기 물량이 지금 다 여기랑 여기 아마 이 7,000주에 거의 보시면은 2,000주죠. 2,304주, 2,304주가 여기서 체결이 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 봅니다. 그러면은 거의 한 25초, 네. 25초 최태웅TV 25초에 매수되고 거의 30초, 30초에 매도, 거의 5초 동안 이제 버티신 거죠. 5초 정도 지나고 바로 이걸 시장가로 던지셨는지 아니면 걸어 두셨는지 요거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은 아마 요런 흐름에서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은 한번 20초부터 우리 30초까지 어떤 이 호가 흐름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이때 체결이 되신 건데, 2304주. 혹시 그럼 여기에 2304주가 추가되는 그 순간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를 좀 2934주 천천히 돌리면서 아, 못 보네요. 못 보네요. 없네요. 일단은 언제 걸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호가에서 체결이 됐다는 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얇아졌네요. 이때 18초에, 그죠? 얇아졌고 지금 차트 흐름을 보면은 쭉 슈팅이 나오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오고 여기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몇 대 맞고 내려왔다가 이제 흐르는 흐름에서 들어가셨다는 거. 차트는 일단은 내리꽂는 흐름에서 들어가셨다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시장가로 매수가 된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이제 특이한 점이 이제 아마 방송에서 매수 매도 호가창이 좀 얇아졌을 때 들어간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방금 전에 약간 좀 얇아졌을 때 요때 좀 얇아졌다고 생각해서 들어가신 건 아닌지 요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아무튼 30초에 이때 전부 체결이 된 거죠. 와, 이렇게 보니까 어떤 타점으로 들어가셨는지 전혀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혹시라도 이제 요거를 보고 있는 고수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못 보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 1분 정도 어떤 호가가 흘렀는지 같이 보면서 일단은 우리 최태웅TV님 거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봅시다. 이때 이제 체결이 된 거죠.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땐 체결이 된 것 같은데, 와, 약간 요랑 좀 겹치는, 어거지로 좀 이제 찾자면 여기랑 살짝 겹치는 라인이었는데 요거를 보고 들어가신 건지 아니면은 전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정확히 틱띠기를 하고 나오셨다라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100클럽, 500클럽, 3000클럽, 1억 클럽 한 방에 다 찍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네요. 그래서 일단은 백클럽 우리 최태웅TV님의 요 틱띠기 장면 요때 하신 것 같다 라는 <laughs> 저만의 그런 어떤 코멘트를 남기면서 영상을 일단 마무리하고 다른 영상도 바로바로 제가 일 갔다 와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